첫째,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31절에서 35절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살과 피를 참된 양식, 참된 음료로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의 순간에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네, 폭탄 선언입니다. 한 명, 두 명이 버리는 것이 아니고요. 절반이 버리리라. 이것도 큰일인데, 예? 대부분 버리고 일부가 남는다. 이것도 아니고 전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다. 물론 제자들은 예수님의 예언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특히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저 베드로의 이름의 뜻이 반석 아닙니까? 예수님 곁을 바위처럼 꼼짝하지 않고 지키겠습니다. 예, 큰 소리를 치면 예수님이 좀 믿어주셔도 되는데 예수님이 한 발 더 나가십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네, 굳게 다짐하지만 예수님은 이제 그 중에 수제자, 가장 훌륭한 제자가 이제 닭 울기 전이면 동이 트기 전이죠. 네, 그러면 이제 대충 시간을 계산해 보면 3, 4시간, 길어야 한 6시간 이전, 그 현재로부터 6시간 이전에 이 모든 결심과 장담이 다 무너지고 예수님을 부정해버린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져왔던, 지켜왔던 그 신앙을 완전히 버린다는 겁니다. 자, 이 예언의 이제 중요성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예언의 정말 그 중요한 점 중에 하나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구체적인 사실로서 예언했다는 겁니다. 이건 아무도 못하는 거죠. 우리 인간은 미래에 대한 예고를 많이 합니다. 예언을 많이 하려고 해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기예보. 예, 얼마나 장비가 얼마나 비싼 줄 아세요? 근데 일기예보는 맨날 틀리잖아요. 틀리는 맛에. 그죠? 엄청나게 그 장비 들이는데 맨날 틀려요. 여러분, 로또 예측하는 사이트 있는 거 아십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로또 예측 사이트 돈 엄청 벌어요. 저는 그냥 이런 일은 그냥 아이 뭐 그럴 수 있다 칩니다. 근데 가끔 예언한다는 분들이 있어요. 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 120% 이단 사이비라고 봅니다. 예. 120%, 100%도 아니고 120%.
특히 그 예수님이 뭐 언제 재림하신다 이런 거 예언하는 사람들 120%. 그 예수님이 미래 일을 정확하게 아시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신이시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존재하시는 신성을 나타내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기독교 간판을 걸고 예언한다는 분들은 이거는 이제 예수님과 자기가 동급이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이단 사이비라는 말 이외에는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단 사이비라는 말을 쓴 겁니다. 하나님도 이제 이 사실을 아시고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인용을 하셔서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근데 이 말씀의 요점, 이제 두 번째, 이 구체적인 팩트를 말씀하신 두 번째 중요한 점. 이 요점은 너희가 배반할 거야, 너희가 흩어질 거야, 이 배신자들, 이게 요점이 아닙니다. 네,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배반한 제자들을 찾아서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는 이것이 예언의 요점입니다. 갈릴리는 제자들의 고향이기도 하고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처음 만나서 신앙생활을 시작한 신앙 추억이 가득 담긴 장소입니다. 예수님은 다 버리고 도망가는 제자들을 괘씸하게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갈릴리에 먼저 가셔서 배반한 제자들을 회복시킬 계획이십니다. 배반하는 자들이 얼마나 괘씸합니까? 예수님은 그 제자들의 연약함을 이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배반하고 도망갔더라도 다시 돌아와서 영광스러운 사도의 삶을 살도록 소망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한없이 연약한 우리 인생들의 참 소망이십니다. 지난 2월 1일에 우리나라에서 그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했습니다. 예, 예쁘게 만들었죠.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실제로는 이건 이제 이렇게 만든 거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잘 안 보이는 색으로, 예, 스텔스 전투기를 엄청난 걸 개발했습니다. 근데 요거 개발하려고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와르르 와르르 와 있는데, 이분들은 정말 우리가 연봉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예.
세 번째 사진이 제가 이게 마음이 아픈데, 요걸 만들어 놓고 이제 이렇게 돼지 머리를 놓고 이 전투기가 잘 날아다니게 해주소서 하고 이렇게 한다고. 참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이 들었는데요. 가장 마음 아픈 점은, 이렇게 훌륭한 사람들 또한 목자 없이 방황하는 어린 양들이구나. 자, 우리도 굉장히 심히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기 능력이나 실력을 믿고 큰 소리를 좀 치긴 하는데, 사실 우리 좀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우리의 미래를 잘 아십니다. 만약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먼저 갈릴리로 가셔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우리는 한없이 미련하고 연약하지만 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둘째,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36절에서 46절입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고자 하십니다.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십자가 지고 죽으시는 분은 예수님이시고, 이 십자가를 제자들이 대신 질 수는 없죠. 하지만 마음의 짐이라도 좀 함께 지면은 이게 이제 위로가 됩니다. 작년에 저는 일생 처음으로 고3 학부모가 <laughs> 되어 보니까 제가 시험 보는 건 아니에요. 근데 발 뻗고 잠을 못 잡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갱년기인가? 1시간 반마다 깨는 거예요. 내가 갱년기인가? 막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얘 끝나고 나니까 너무 잘 자는 거예요, 제가. 아주 잘 자요. 요즘 막 콜콜 <laughs> 잘 잡니다. 아, 이 부모의 마음이구나. 조선시대 자녀가 한양에 과거 시험을 보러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 멀리서는 뭐 2주도 오고 그래. 2주간 이제 오는 거야, 한양까지. 다시 2주간 돌아가고 뭐 어쩌 하면 한 달 넘게 이제 한양 갔다 오는데, 그 기간 동안 이제 어머니가 물 떠놓고 이렇게, 예. 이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laughs> 도움이 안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마음을 좀 이해하게 됐습니다. 이게 십자가를 대신 질 수는 없지만 격려와 위로와 응원의 짐은 조금 져줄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것은 일반적인 기도는 아닙니다.
하나님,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이런 게 이제 보통 기도죠. 하나님, 제가 부족한 것을 더해주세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이고, 이 기도가 잘못된 기도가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끊임없이 가르치죠. 얼마든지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권장하십니다. 또 얼마든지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서 수용하는 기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기도도 있어야 한다. 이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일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적을 동원해서라도 내 뜻을 이루고 싶습니다. 때문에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런 기도는 쉽게 되지 않습니다. 42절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예수님도 이게 한 번에 안 되고 다시 나아가서 똑같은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44절 보시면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에야 기도를 마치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뜻대로 될 거 왜 기도하나? 네. 41절 보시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기도를 하지 않으면 시험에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두 이렇게 마음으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육신은 한없이 약하기 때문에 마음은 그렇지만 좀 이제 추한 모습, 비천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잘 책망하지 않으시는데 믿음이 없거나 기도하지 않을 때는 어김없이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우리가 날마다 한 시간씩 깨어 기도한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날마다는 그렇게 못한다 하더라도 이 한 시간, 일주일에 한 번은 한 시간씩 깨어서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자, 우리가 금요 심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절박하게 초청합니다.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기도합시다. 세상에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뜻대로 될 거 왜 기도하나? 우리 육신이 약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문제는 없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내가 실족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내가 실족했다 하면은 문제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루는데 우리 하나님 믿을 필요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잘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실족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도 보면은 구약에 다 예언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고 있고 구약 성경이 다 이것을 이 순간을 말하고 있는데 문제는 자기 뜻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왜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야? 왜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야? 이것 때문에 시험에 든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내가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원이란 예측 불가능한 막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내버려 뒀다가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몰라. 이게 아닙니다. 아버지의 원대로란 하나님의 성품대로니까 하나님의 선하심대로 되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정확히 말하면 뭐냐면 아버지의 원대로란 하나님의 말씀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했죠. 근데 세상 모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도. 오늘 말씀 보시면 제자들이 다 버리고 도망가는 것도 구약 성경에 예언된 데서 벗어나지 않고, 뒤에 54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저항하지 않고 체포되시는 이유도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 말씀 때문이다. 네, 성경 말씀대로 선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되면 결국은 우리에게 좋은 일이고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당시의 제자들로서는 막 모든 게 다 끝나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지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십자가 사랑이 되었습니다. 유다가 예수님께 입 맞추는 것을 군호로 삼아서 체포작전을 짰습니다. 이건 이제 존경과 충성과 사랑의 표시였습니다.
이게 이렇게 이제 아름다운 표시인데 이것을 체포작전에 활용을 했습니다. 그 한밤중에는 요즘은 뭐 불빛도 많고 그러지만 옛날에는 누가 누군지 분간이 안 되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정확하게 이 사람이 예수다 이렇게 정확하게 표시하려고 이걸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예수님을 팔아서 은 30냥을 챙기고자 이렇게 사랑과 충성과 존경의 표시까지 사용하는 이 모습을 보면 정말 간사하고 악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51절을 보시면 제자 중 하나 베드로가 이 광경을 보다 못해 칼을 빼어서 아마 이제 첫 번째로 달려드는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것 같습니다. 쳐서 이제 귀를 떨어뜨렸습니다. 이렇게 응징하면 속이 좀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만류하십니다. 예수님은 12군단 더 되는 천군천사의 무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군단이 이제 6,000명이기 때문에 12군단이면 몇 명이죠? 72,000? 그죠? 칼을 몇 개를 뺄 수 있습니까? 72,000개를 빼서 막 이제 칼춤을 출 수 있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십니다. 첫째는 이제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하기 때문입니다. 그 유대인들과 예루살렘 성전 제사장들이 칼을 가지고 예수님 대적하다가 AD 70년에 칼로 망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칼을 갖고 이 문제를 해결하다가는 칼로 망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제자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54절에 보시면 이런 일이 있으리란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56절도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성경 말씀에 따라서 예수님은 칼을 갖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 상황을 대적하십니다. 55절에도 보시면 예수님이 날마다 성전에 앉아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 원과 뜻을 내려놓지 않을 때 칼을 빼게 됩니다. 칼. 보통 우리 일반 사람들은 막 무기나 폭력까지는 잘 사용은 하지 않는데 날카로운 언어의 칼은 좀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폭언, 모욕, 비방 이런 것들은 사실 칼이나 다름없습니다. 칼에 베인 상처보다 말에 베인 상처가 더 아프다.
이게 말로 주는 그 고통이 보통이 아닙니다. 최근에 우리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 유명한 사람들, 이게 다 인터넷 악플 때문에, 사람들의 말 때문에 영원히 난도질을 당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인터넷 포털을 보시면 연예 기사하고 스포츠 기사에 뭐가 없어졌습니까? 댓글을 없애버렸어요. 저는 우리가 정말 쓰지 말아야 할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섹시하다 옛말이고, 다른 하나는 사이다 발언. 저는 이 두 개의 말 정말 우리가 쓰지 말아야 한다 생각합니다. 왜 아름다움을 왜 성적인 이미지와 연결시키는지 이것은 정말 너무 누추한 단어인 것 같아요. 절대 쓰지 말아야 할 단어고, 그리고 이제 이 사이다 발언이라는 말은 이건 칼이나 다름없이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는 악한 말을 포장하는 단어 같아서 그렇습니다. 사이다 발언이라고 말하는데 사실 일침을 가하는 거잖아요. 찌르는 거거든. 사회생활 하는데 사이다 발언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대부분 고구마 발언을 하고 살아야 합니다. 긴 듯 아닌 듯. <laughs> 어떻게 하든지 자기 뜻을 막 이루기 위해서 하다 보면 칼 같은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 탕자를 영접하신 사랑 등 사랑의 큐피트가 화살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사랑의 말씀이 우리의 최종 병기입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사랑의 원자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겟세마네 기도를 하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잔을 마셨고, 제자들은 기도로 깨어있지 못해서 칼을 빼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를 배워야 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기도함으로 나무보다 숲을 보고 하나님의 큰 그림, 하나님의 크신 뜻을 쫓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